안녕하세요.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가장 든든한 노인복지시설, 장기요양기관을 만들어가는 케어스토리입니다. 저희 케어스토리에서는 장기요양기관 운영 활성화를 위하여 홍보 활성화 계획과 업무 역량 향상 계획, 이 두 가지를 장기요양기관 대표자분들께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요. 먼저 홍보 활성화 계획에 있어서 장기요양 등급자로 인정받으신 어르신의 보호자분들께서 공단으로부터 안내받게 되는 롱텀케어의 기관 정보 관리에서부터 인터넷에 노출되는 매우 중요한 요소인 네이버 블로그를 장기요양 전문가가 직접 운영 관리해드리는 것과 기관 인지도와 입소자 모집 홍보를 강화하는 정기적인 유튜브 기관 홍보 영상 송출, 인터넷에서 우리 기관 정보의 클릭률을 높여주는 네이버 키워드 광고 관리가 있습니다. 업무 역량 향상 계획에 있어서는 노션을 통한 장기요양기관 업무 관리, 교육, 서식, 어르신 만족 서비스 관리 컨텐츠, 규정, 평가, 회계 등 업무 관련 자료, 원격으로 하는 기관 운영 및 업무 상담과 서류 점검, 기관 업무 관련 중요사항 메시지 알림 서비스 및 기관 방문 점검 관리가 있습니다. 지금 혹시 우리 장기요양기관의 효과적인 홍보를 강화하면서 동시에 기관 운영 활성화를 위한 전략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케어스토리가 장기요양기관 대표자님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